안녕하세요. 에리카입니다. 오늘은 라스베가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부동산 통계를 살펴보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Median Sales Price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작년에 비해서 상승을 했습니다. 평균 주택 판매 가격은 약 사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보였고요. 신규 listing 수는 약 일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. 작년 대비해서 거래 완료 건수는 약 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. 매물이 시장에 나와서 판매되는 기간은 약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십팔 일에서 이십육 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. 현재 삼십 년 고정 모기지 평균 금리는 약 육 점 오 퍼센트로 지난해 육 점 삼오보다 약간 높아졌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라스베가스 부동산 통계를 알아봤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이나 무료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팀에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